자, 안녕하십니까. 예, 이번 영상은 라스트오리진 이벤트 맵 세인트 오르카의 비밀작전 쫄작에 관련된 간단한 영상입니다. 자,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뭐 이 라스트오리진 간단한 뉴스 몇 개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설명 빠르게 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영상 찍는 날이 삼월 이십일일 일요일인데요. 삼월 이십일 어제 토요일날 어, 라스트오리진 이 주년이었답니다. 그래서 어, 사료가 좀 왔어요. 그래서 저도 맨 처음에 뭐지 했는데 딱 그 우편 그 제목에 이 주년 축하드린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감, 아, 축하라기보단 감사드린다 이런 식으로 그 제목이 와갖고 바로 눈치를 챘는데 벌써 이 년이나 됐네요 이게. <laughs> 그래서 어, 사료를 좀 뿌렸고요. 이 주년이라고 해서 뭐 엄청나게 대, 대규모 뭐 어떤 이벤트나 이런 걸 하진 않았어요. 일 주년 때는 그래도 좀 이벤트를 좀 했거든요. 스킨도 좀 뿌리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 주년은 아무래도 음, 뭐 그렇게 큰 이벤트 같은 걸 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은 이 로그라이크 스타일의 게임이 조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공카 가시면은 그게 있어요. 그래서 한번 아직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삼월 말 아니면 사월 초니까 빠르면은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에 오는 주죠. 어, 이십, 그러니까 이십구일 날 아니면은 뭐 사월 초라고 하니까요. 그래도 뭐 사월 십일 전에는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의 마지막 작업 한다고 하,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좀 특징이 일단은 제대 한 사십 명까지 뭐 넣어갖고 제대를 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바짝, 어, 쫄작 같은 걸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왜냐면 그래도 어느 정도 전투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나오는 애들로 꾸려야지 좀, 어, 오래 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예, 에스에스에스급, 한마디로 S가 세 개 붙은 거, 그 장비가 나오는데 그거는 이제 어떤 식으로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일단 그림은 나왔는데 그게 그 로그라이크 스타일의 인게임 내에서만 쓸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그것이 영구 획득이 되는 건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아무래도 뭐 업데이트 직전에 한 주 전쯤에 아마 관련된 소식들이 좀 올라올 거예요. 그리고 예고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아무래도 이제 업데이트가 되겠죠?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벤트 이게 사월 십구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랑 비슷하게 다음 주는 제가 봤을 때 너무 이를 것 같고 사월 십구일 요거에 맞추거나 아니면은 요거보다 뭐 한 주 정도 일찍 뭐 이런 식으로 하여튼 사월 십구일 이 즈음이 아마 그래도 업데이트 대-, 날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이제 보니까요. 자, 그렇고 자, 그 다음에 뭐 마지막 소식은 뭐 큰 소식은 아닌데 그 스노우볼이라고 하시는 예, 일러스트레이터 분께서 퇴사하셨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이 앨리스, 그리고 티타니아도 그렸고요.
뭐 아르망도 그렸고, 레아도 그렸고요. 노움도 그렸고요. 이분, 아, 이 캐릭터 노움도 그렸고, 또 뭐 있었더라? 이 벤시도 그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하여튼 꽤, 꽤 많이 그리셨어요. 에키드나도 그렸고요. 에키드나도 그렸고, 그 다음에 가장 이제, 아, 샬롯도 그렸고요. 가장 이제 대표적인 게 예전에 다크 엘프 <laughs> 예, 가슴을 무척 크게 그리는 캐릭, 그, 그 일러스트 분이신데, 이분이 퇴사, 퇴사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아무래도 다음에는 이제 이런 스타일의 그림은 이제 이런 스타일의 그림의 캐릭터는 안 나오겠죠. 그래서 조금 사람들이 많이 아쉬워하더라고요. 아, 이 엘븐도 그렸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좀 가스코 캐릭터를 많이 그렸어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뉴스는 요 정도고요. 뭐 아무래도 로그라이크 스타일의 인게임이 전 제일 기대가 돼요. 그게 되면은 그래도 좀 저, 제 입장으로 봤을 때는 좀 컨텐츠 아무래도 이게 찍을 거리가 좀 많아갖고 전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하고 바로 들어가도록 하죠. 자, 일단 이 세인트 오르카의 비밀작전, 여기가 쫄작 효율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제가 선택한 스테이지는 여기고요. 이벤트 일 다시 칠 이엑스 이 맵이고, 여기 이외에 뭐 일 다시 일, 이, 삼 뭐 이런, 이런 쪽 맵을 돌면서 쫄작을 해도 됩니다. 근데 경험치를 이렇게 썩 많이 주진 않, 않습니다. 그래도 한 바퀴 돌 때 만 이상은 먹어야지 그래도 좀 뭔가 좀 레벨, 레벨업 하는 게 좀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쭉쭉 잘 오르는데 이벤트를, 아니, 그 경험치를 썩 많이 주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일 다시 칠 이엑스 여기를 돌아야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스테이지가 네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하나, 한 스테이지당, 어, 이천오백 정도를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개 스테이지를 다 돌면 만 정도 먹죠. 그리고 경험치 증가 오에스 그거를 이제 십 강짜리를 달았을 경우에는 스테이지 하나당 삼천이백 정도. 그러니까 스테이지가 총 네 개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한 만 삼천 정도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쫄작은 이벤트 칠 맵, 여기 일 다시 칠 이엑스 맵 여기가 가장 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여기를 돌 거고요. 그리고 이제 솔직히 이거 아직 공-, 공략 안 하신 분들은 없을 텐데 공략 영상도 됩니다, 이건. 그러니까 그냥 두루두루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제 제대를 소개해 드릴게요. 아, 제대, 이 쫄작 제대는 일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 무용이 오랜만에 다시 무용이가 돌아왔고요. 그리고 이 세레스티아 같은 경우는 버퍼입니다. 그러니까 버퍼가 둘이죠. 마리아하고 세레스티아가 버퍼, 그리고 무용이 이제 딜러인데, 그러니까 쫄을 탄 두 마리 정도밖에 못해요. 이 쫄작까지밖에 안 됩니다. 저 솔직히 말하면은 쫄은 그래도 한 세, 셋 정도는 이제 돌려줘야지 좀 그래도 뭔가 쫄작제대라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어, 이게 이 인, 아마 이 인으로 돌려서 쫄을 세 개 둘 수 있는 거를 좀 많이 연구를 해봤는데 몇 개 나오긴 하는데 안정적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 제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안정적인 제대고요. 그리고 공카나 이런 데에서도 이미 요 제대는 이미 소개가 됐어요. 물론 제가 아니라 이제 다른 분께서 소개를 해주셨는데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혹시 쫄작이 그래도 로그라이크 게임 스타일의 게임이 나오면 그래도 아무래도 캐릭터가 많이 필요하니까 쫄작을 바짝 하셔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 세인트 오르카 비밀작전 자체가 이미 예전에 했던 이벤트 복각이라서 딱히 먹을 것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쫄작을 많이 하시게 될 텐데, 요 제대를 짜서 쫄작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물론 쫄작 캐릭터가 둘밖에 안 되는 게 조금 아쉽긴 하죠. 그래서 쫄작 캐릭터는 어, 키패드 이 번, 오 번에다가 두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 번에다가 뭐 이렇게, 저도 지금 쫄작 하나 돌린 게 얘, 얘 히루메 얘 돌리고 있는데, 얘 아니면 뭐 이렇게 어딨나 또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둘 정도 앞에다가 이 번, 오 번 정도 앞에다가 놓고 쫄작을 돌리시면 돼요.
적의 도움이 필요한 것이더냐? 이제 불꽃놀이 시간이야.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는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이 고속 학습 시스템, 이거 경험치 증가 오에스 요거는 필수적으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십 강짜리 두 개를 달면 스테이지 하나당 삼천이백 정도 먹으니까 어 진짜 한 구십 렙 넘기 전까지는 쭉쭉 잘 오를 겁니다. 저도 이게 거기다가 이 제대가 어 무용이 포격으로 적을 쓸어버리는 공격 스타일이기 때문에 상당히 빨리 끝납니다. 그래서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 그래서 어 제가 재본 바로는 일 분 이십 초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순식간에 끝나요. 그러니까 렙업이 정말 빨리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제대도 혹시 쫄작 하시는 분들 요런 식으로 둘 빼고 요런 식으로 삼 인으로 쫄작 제대를 만들어서 쫄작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쫄작 제대까지 다 끼고요. 쫄작할 대상들 다 끼고 한번 돌려볼게요.
적의 도움이 필요한 것이더냐?
이렇게 끼고 경험치 증가 오에스 다 끼고요.
이제 불꽃놀이 시간.
자, 가보도록 하죠. 아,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장비를 안 보여드렸구나. 지금 장비가 워낙 간단해요. 이 보속의 마리아 같은 경우는 장비 아무것도 필요 없고 링크도 필요 없습니다. 장비 이건 달아줬는데 그냥 이거는 그냥, 그냥 달아준 거고 없어도 돼요. 그 다음에 세레스티아 같은 경우는 장비를 조금 달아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세레스티아가 무용보다 요 두 번째 스킬로 무용의 공격력을 펌핑시켜 줘야 되거든요. 근데 무용보다 먼저 이제 턴을 잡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보조에너지 팩, 그리고 행동력 칩 두 개, 그리고 강습형 전투 시스템, 요거는 사거리 마이너스 일 때문에 달아줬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필수예요. 그러니까 사거리 마이너스 일은 필수고, 행동력과 에이피 증가하는 거에 최대한 예, 그런 쪽으로 장비를 최대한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풀 링크 찍어놨는데 풀 링크 필요도 없어요. 풀 링크 필요도 없고 링크가 하나도 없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링크가 하나도 없는 게 좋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 자원이 솔직히 예, 풀링크 자원, 이게 에스에스급이기 때문에 풀링크 달아주면 자원을 좀 많이 먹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링크 없는 세레스티아가 있으면 그냥 그대로 놓고 돌리시면 되고요. 자, 무용이 같은 경우는 예, 일단은 공-, 공격력 칩 두 개를 달았고요. 혹시 베타칩 있으시면 베타칩을 달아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좀 더 안정적으로 나올, 나올 거예요. 그리고 요거 운명의 수정구 달아줬고요. 그리고 대중자 공격 오에스 요걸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저는 풀링크 보너스는 원래 무용인을 버프 디버프 효과 레벨 이 이걸 달아줬, 이거를 해줬었는데 이번에는 스킬 위력 이십 퍼센트를 달아줬습니다. 은근히 좀 데미지가 좀 잘 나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중장 공격 오에스 십 강도 어지간하면은 필수고, 어지간하면 십 강 다 찍으셔야 돼요. 그리고 공격력 칩도 살짝 부족하면 베타칩을 달아주죠. 그렇게 해서 스킬 위력 이십 퍼센트도 꼭 잊지 마시고 찍어주시고요. 아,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요거 캐릭터 세팅한 거. 저는 치명타에다가 좀 주고 나머지는 공격에다가 몰, 몰, 공격력에다가 올인했습니다. 공격력이 어느 정도 나와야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했고요. 장비도 다 보여드렸고 소개도 해드렸으니까 쫄작제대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자, 일 다시 칠 이엑스 당연히 자동, 자동 전투로 놓고 돌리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주인님. 모두 안전하게 지켜드릴게요.
숲의 노래를 들려드릴게요.
들어라. 전 함대 공격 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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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주 빨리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